어린 시절에 도시락을 청소년, 청소년기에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녔는데 세상에 가뭄이 드니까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가뭄이 전남 지방에 가뭄 들었어요. 조밥을 싸주죠. 조밥. 누런 거 아시죠? 요즘은 그건 웰빙 식품입니다. 보리밥도 그러거니와. 예? 그건 잘 먹을 기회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누런 조밥을 싸주는 게 청소년기, 사춘기에 얼마나 부끄러웠는지 말도 못해요. 그래도 새벽 다섯 시에 걸어서 삼십 리 길을 걸어가고, 그리고 방과 후에 삼십 리 길을 걸어서 집에까지 오면은 밤 아홉 시가 돼요. 그런데 도시락 안 가지고 갈 수 있습니까? 학교 두 시간 끝나면은 벌써 절반 까먹고, 수업 세 시간째 되면은 완전히 다 까먹고 점심 때는 먹을 게 없어요. 저녁에 걸어올 때 얼마나 배가 고픈지, 가을이면 무밭에 외무가 있으니까 니건 내가 달 것도 없어요. 눈에 보이는 대로 뽑아서 깜깜하기도 하니까 뽑아서 먹기도 했는데, 물론 회개했습니다. 세상에 자전거 한 대를 못 사줘서 오만 원짜리 자전거, 아, 오천 원짜리, 그 당시 물가가 다르지만 오천 원짜리 자전거 한 대를 못 사주니까 걸어다녔던 그런 시절이에요. 그리고 팔십 년대에 이르러 마이카 시대가 돌아온다 하니까 저는 안 믿었습니다. 제가 칠십, 칠십팔 년도에 군에서 제대할 때 운전면허증을 서울 삼성동에 가서 갱신을 하면은 삼 년 경력까지 해서 사회운전면허증을 주는데, 그걸 부대에서 나오면서 경력 확인서를 주었는데 부대장이 이걸 다 짝짝 찢었습니다. 내가 뭐 운전할 일이 있겠느냐 하고 찢었습니다. 예. 집집마다 차를 한 대씩 가지고 사람마다 다 각자 한 대씩 갖는 시대가 온다는 게 말이 이해가 안 됐는데 지금은 현실이 됐습니다. 얼마나 참 문화 문명이 발달되고 우리가 살기 좋은 세상에 있는지, 이렇게 누리는 은혜와 평강이 변천되어 가는 겁니다. 그런데 태초부터 세말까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은 변함이 없다. 시대가 얼마나 이렇게 급박하게 변하는데 우리의 신앙도 변함이 없어요. 물론 좋은 신앙으로, 굳건한 신앙으로 변함이 없는 건 참 좋은 것인데, 그러지 못한 상태에 걸음마 하고 있는 신앙이 계속 걸음마 아그장거리고 걸음마 하는 신앙만 가지고 있고, 내가 남에게 관심을 주고 내가 남에게 사랑을 주, 주기보다는 남에게 관심을 받고 사랑을 받는 것에만 꽂혀 있다면은 이것은 시대의 흐름에 맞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변해야 되는 것입니다. 죽은 자는 변해도 지저분하게 그렇게 변하겠지만은, 썩어져 가겠지만, 산 자는 살아있다면은 우리는 항상 변화를 꾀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와 평강이 무엇인가? 이 시대에 우리가 추구해야 할 은혜와 평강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찾아야 되고 거기에 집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주셨던 은혜와 평강과 꼭 같아야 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물론 예수님께로부터 받는 은혜와 평강이겠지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증표도 구약시대에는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증표를 삼았습니다. 신체에 표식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남성들의 신체에 표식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걸 표시했어요. 신약시대에 와서 달라졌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피를 통해 이루는 세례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증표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계시록 현장에 와보니까 세례라는 용어 단어 한자가 없어요. 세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증표를 삼는 게 아니라 계시록 종말의 말세에는 인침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더라 이 말이에요. 인침 뭡니까? 인정을 한다는 거예요. 도장을 딱 찍는다, 인정한다, 네 신앙을 인정한다, 요지부동, 요동치 않는, 흔들리지 않는 그런 튼튼한 신앙을 인정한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이런 인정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은혜와 평강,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 시대에 따라서 변천되어 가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어떤 은혜와 평강을 추구해야 될 것인가? 구약시대에는 육신의 안식이면은 그게 다였습니다. 육신의 안식. 대표적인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한번 보십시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부터 증거된 말씀이죠. <clears throat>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룬다. 천하 만민이 너를 통해서 복을 받는다는 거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는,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는 거예요. 복, 복 얘기를 쓰고 있는 거죠. 복이 뭡니까? 계시록에서도 일 장 삼 절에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그랬단 말이에요. 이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을 받게 된다는데 이 복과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복이 뭐냐는 겁니다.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따라 순종하고 따라갔더니 주셨던 복이 뭐냐? 자손 번창이고 영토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약속이었던 것입니다. 약속. 그의 자손 이삭과 야곱도 마찬가지. 야곱도 마찬가지. 야곱을 통해서 확인했던 말씀, 확인할 수 있는 말씀 하나만 보시죠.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야, 어, 하란을 향해서 가다가 한 곳에 이르러 해가 지니까 돌을 베개 삼아서 잠을 자다 꿈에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하늘로부터 내려온 사닥다리에 하나님의 사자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확인할 수가 있다. 십삼 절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가라사대, 사닥다리 위에 서서 가라사대, 나는 여호와니 너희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너 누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너 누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땅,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서 동서남북에 편만할지며. 그러니까 땅과 자손 번성을 약속하고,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 복을 얻으리라. 어떤 복을 약속하시고 어떤 복을 주셨습니까? 바로 영토를 약속하고 그리고 자손 번성을 약속했던 것입니다. 실제로 그렇게 축복을 누리게 됐습니다. 야곱이 열두 명을 아들을 낳았고 이 열두를 통해서 열두 지파가 형성되면서 이스라엘 민족은 수백만 명의 그런 민족으로, 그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브라함 한 사람의 자손이 수백만 명의 민족으로 그렇게 크게 강대해져 갔습니다. 약속대로 이루어진 거죠. 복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갈대아 우르에서 혈혈단신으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하란을 거쳐 갔던 그 아브라함은 아무것도 없던 아브라함이 거부가 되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된 것입니다. 가나안의 칠족을 몰아내고 그들을 진멸시키고 이스라엘 민족이 바로 그 가나안 땅의 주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구약시대는 육신의 안식이 은혜와 평강이었습니다. 한번 따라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육신의 안식이 은혜와 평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이 뭐냐? 뭐가 구원이냐? 이스라엘 민족들이 애굽의 포로 생활을 하는 거, 모세 같은 그런 출중한 영도자가 나타나서 그들을 해방시켜 다시 가나안 땅으로 입성하는 이 사건이 구원이야. 그들이 하나님 법을 지키지 않고 범죄함으로 인해서 바벨론 대제국에게 예루살렘이 유린을 당하고 이스라엘이 망했습니다. 잘나고 똑똑한 모든 사람들 다 잡아다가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칠십 년 동안이나 포로 생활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들에게 구원이 뭡니까? 그 포로 귀환하는 것이 다시 본국으로 가서 다시 그 하나님의 성소가 있는 예루살렘으로 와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다시 고향을 찾는 것이 그들에게 있어진 구원이고, 그게 바로 은혜와 평강이었던 거예요. 육신의 안식입니다. 육신의 안식. 그들이 세계상에 죽어가고 있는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죽어가고 있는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서 전도하려고 다니고 그런 적이 있습니까? 그런 거 성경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 거. 구약시대는 육신의 안식이 은혜와 평강이었지만은 신약시대는 다릅니다. 육신의 안식 가지고 은혜와 평강을 누린 게 아니야. 잘 먹고 잘 살고 부자 됐다 해서 은혜와 평강을 누린 게 아닙니다. 가진 것 많고 넉넉한데 남편이 바람피워, 아니면 아내가 바람피든지, 자식들이 그냥 속을 바글바글 썩혀. 어제도 그제도 그냥 외제차 끌고 나가서 그냥 빵 받아가지고 사고 내놓고 샛노랗게 노란머리 해놓고 해가지고 다니면서 창문 열고 야타 해가지고 태우고, 야타족이라고. 영혼 구원입니다. 영혼 구원. 영혼이 구원을 이루어야 됩니다. 영혼의 구원을 이루어야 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영혼 구원의 약속은, 영혼 구원의 약속은 신약시대의 은혜와 평강입니다. 신약시대에는 영혼 구원의 약속이 은혜와 평강인 줄을 믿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 믿는 자들의 구원이다 이 말이에요. 예수 믿는 자들의 구원이 은혜와 평강이다. 좀 육신은 조금 헐거워졌습니다. 여러 가지로 불편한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신간이 편해야 되는 거예요. 마음의 안식을 누려야 될 줄을 믿습니다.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해주겠다는 그 약속, 예수 믿는 자들만이 누리는 은혜와 평강인 줄을 믿습니다. 세상은 고해라고 그랬습니다. 고해. 쓸 고자 바다의 자를 쓴 거예요. 고달픈 삶이라는 거예요. 고달픈 삶을 우리가 항해를 하는 거예요. 항해. 어디를 향해서? 천국을 향해서. 천국 포구에 이르는 그 순간까지 바다 위에서 항해를 하는데 때로는 태풍이 불기도 하고 고달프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육신을 가진 인생들이 세상을 살면서 고달프지 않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예요. 아무리 그런 고달픈 삶을 산다 할지라도 죽어서 천국 간다.
어떻게 천국 간다? 죽어서 천국 간다. 거기에 소망이 있던 거예요. 소망이. 이 세상을 우리가 하직하고 나면은 더 좋은 세상이 있다. 영원한 그, 그 나라가 있다. 영생 복락이라고 그래서 복락이라고 그래요. 그런 나라가 있다. 거기에 소망을 삼고 모든 것을 다 이기고 극복하고 바로 믿음으로 승리한 자들, 영혼 구원을 약속받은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게 은혜와 평강이다. 스데반인 집사, 초대 집사죠. 초대교회 일곱 명의 집사 중 한 명이죠. 그가 첫 번째 순교자였습니다. 예수를 믿는다 하여 순교를 당한 첫 번째 순교자. 스데반이 돌에 얻어맞아가지고 군중들의 돌에 얻어맞아서 만징창이가 되어 죽어갈 때예요. 이게 사도행전 칠 장 오십구 절 육십 절에 있는 말씀. 그가 뭐라고 그랬느냐? 아버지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지금 이렇게 순교를 당하고 죽임을 당하지만은 영혼 구원을 약속받았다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 영혼 구원의 소망을 가진 거예요. 육신은 만징창이가 되지만은 영혼이 하나님 나라 들어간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 소망 중에 안식을 누려요. 그래서 하늘 보좌를 바라보며 보좌에 앉으신 주님을 바라보며 자니라 그래. 잤어. 음, 자니라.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확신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배운, 아마도 그랬나 봅니다. 당연히 뭐 예수님께 안 배운 사람들, 제가 여러분을 가르쳐도 예수님께 배운 것이죠. 저를 통해서 가르치시는 것이니까. 십자가상에 우리 주님께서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에 보면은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했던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운명하시면서 고개를 떨구실 때 마지막 말씀이야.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드리옵나이다. 영혼을 부탁을 드려. 하나님 손에. 죽어서 천국 간다. 모든 기독인들의 소망인 것입니다. 여기에 그냥 꽂혀 있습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물론 변함이 지금까지 없었던 건 정말 잘된 것입니다. 그러나 또 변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왜냐?
죽어서 천국 가는 것만 있는 게 아니야. 세상 끝날에는 디데이 그날, 세상이 마지막을 이루는 디데이 그날, 주님이 오셔서 다시 오시는 그 영광의 날, 세상 나라는 이제 마지막 종착지에 이른 것이고 새 하늘과 새 땅 주님의 나라가 새롭게 이루어지는, 펼쳐지는 그날, 그때 그 디데이 그날, 그날을 맞이하는 자들에게는, 죽음을 맛보지 않고 그날을 맞이하는 자들에게는, 살아남은 자들에게는 바로 산 자들의 구원이 있을 줄 믿습니다. 이것이 성경의 마지막 핵심, 구원의 핵심인 것입니다. 성경 여기저기 그런 말씀은 증거라고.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말씀 보면은 온 영과 혼과 몸이 흠 없게 보존되기를 원한다. 언제까지? 예수 오시는 날까지. 예수 오시는 날까지 온 영과 혼과 몸이, 영혼만 있는 게 아니라 몸도 언급을 했어요. 몸이 흠이 없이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미쁘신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이루실 것이라 확신하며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했던 이야기. 그것은 이 장 말씀인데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에서 십삼 절 이하에 그런 말씀이 있죠. 자는 자들을 데리고 온다는 말씀이 있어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나팔로 자는 자들을 데리고 오는 그런 시점이 성경에 증거가 되어 있죠. 십삼 절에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들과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의 죽었다가 다시 사심을 믿을진대, 예수 부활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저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자는 자들, 여기 데리고 온다는 자는 자들, 죽은 자들 얘기합니다. 죽은 자들 얘기입니다. 자, 자는 자들 얘기죠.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 강림하실 때가, 예수 강림, 예수 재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우리 살아, 예수 강림하실 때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 살아남아 있는 자 언급을 하고 있잖아요. 당연히 예수 오실 때 살아남아 있는 자가 있죠. 있어요. 그 살아남아 있는 자들은 죽어서 천국이라는 것이 꼭 죽어야만 가는 것이라면 살아남아 있는 자도 눈치가 빨라야 돼. 빨리 죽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수 강림하시는데 안 죽고 뭐하고 있는 거지? 지금 빨리 죽어야 돼. 천국 가려고. 네? 살아남아 있는 자들을 언급을 하죠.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는 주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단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좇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리라. 살아남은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살아남은 자들이. 예? 말세 구원이에요. 말세. 마지막 때. 이 땅에 마지막 때 전무후무한 심판의 환난이 있을 것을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제자들에게 일러주신 말씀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그때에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 어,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로 택하신 자들로 택하신 자들로 미혹하게 하리라. 택하신 자들을 미혹한다. 택함 받은 자들이 있다는 것이죠. 거기 이십사 장 큰 환난의 때, 환난의 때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이죠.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큰 환난이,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전무후무한 환난이 있을 것을 예정했습니다. 그 날들을, 그 전무후무한 날들을 감하지 아니할 것 같으면은, 감해주지 않으면, 좀 빼주지 않으면은, 감하지 아니하면, 아니할 것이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하나님이 전무후무한 환난을 감해주지 않으면은 모든 육체, 어느 육체라도 살아남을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그러나 그러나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나 어? 구원 못 받지만, 안 감해주면 못 받지만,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안 감해주면 살아남을 자가 없다잖아요. 근데 감해주리라. 택하신 자들을, 택함 받은 자들을 감해준다. 살아남은 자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아니, 그건 우리 얘기가 아니잖아요. 그 우리 얘기인지 아닌지 그걸 어떻게 알아? 아니라 하는 사람도 이단이고, 기다 하는 사람도 이단이고. <laughs> 왜? 그 날을 모르니까. 모르니까 모르니까. 그 모르면 어떻게 해야 돼요? 모르면 준비를 해야 되는 거지. 오늘 올지 내일 올지 백 년 후에 올지 십 년 후에 올지 일 년 후에 올지 몰라. 알아요, 몰라요? 몰라. 모르면 어떻게 해야 돼요?
꼭 오늘 올지 내일 올지 모르는데 모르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대비를 해야 돼요. 유비무환의 신앙을 가져야 돼요. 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말세 신앙을 우리가 지켜야 된다 이 말이에요. 말세에. 그래서 죽어 구원받는 자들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부터 증거된 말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에, 예? 하나님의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다 잠잘 것이 아니요. 이 말은 뭐예요? 죽을 것이 아니요, 그 말이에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하리니. 마지막 나팔에 잘 것이 아니요. 그냥 살아남은 자들 다 죽, 죽을 생각만 하지 마라. 변화받는다. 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죽은 자들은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부활하고 다시 살고 부활하고 다시 살고는 부활하고요, 그 말이야. 죽은 자들은 부활하고, 따라서 우리도 변화하리라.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과 함께 자기 시대에 그것이 이루어질 줄 알고 우리는 변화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죽은 자들은 다시 살겠지만은 우리는 안 죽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변화받는다 했는데 바울도 죽었어요. 고린도 교인들도 죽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 성경 말씀이 안 이루어지는 건 아니요. 이 말씀은 마지막 나팔 때 이루어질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그 마지막 나팔 때 자는 자들을 데리고 올 때 살아남은 자들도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자들 다 변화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예? 변화를 받아야 돼요. 그 뒤에 말씀 보면 오십삼 절 보면 이 썩을 것이 불과 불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이 이김에 삼킨 바 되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응하리라. 그래요. 사망이 없는 시대가 온 거예요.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할 몸으로 변화를 받았어요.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할 것으로 변화를 받았어요. 이게 바로 우리가 소망하는 하나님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구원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그리스도의 보좌가, 하늘 보좌가 열리게 되는 거예요. 하늘 보좌가. 그래서 하늘 보좌가 열리는 말세에는 영육구원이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늘 보좌가, 하늘 보좌가 열리는 말세에는 영육구원입니다. 할렐루야. 하늘 보좌가 계시록에 열린다는 말씀이 있어요. 계시록 사 장 일 절에 보면은 사 장 일 절에 보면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가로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다시 마땅히 될 일을 보여주겠다는 거예요. 마땅히 될 일을 보여준다고 나서 이 절부터 뭘 보여줬냐? 하늘 보좌를 펼쳐 보여준 거예요. 이후에 마땅히 될 일, 될 일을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할렐루야. 음, 진정으로 믿는 자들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마지막 때 이루어질 이 은혜와 평강을 오늘 본문에 언급을 했습니다. 본문에 언급을 했는데 일 장 사 절로 육 절까지 증거된 말씀을 보니까 이 마지막 때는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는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시리와 장차 오시리와 그 보좌 앞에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한다. 그래, 그래 하나님이 하나님과 어, 보좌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과 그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래 세 분이 있다는 거예요. 세 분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 구약 시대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도 은혜와 평강을 누렸어요. 하나님, 그냥 하나님께 복을 받으면 되는 거예요. 신약 시대는 아닙니다. 하나님만 찾고 예수를 못 찾으면 안 됩니다. 예수를 찾아야 하나님이 보이는 것입니다. 바리새인, 율법사, 유대인들은 예수는 안 믿고 하나님을 믿었어요. 아, 아니요, 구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없는 거예요. 예수를 만나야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혼구원의 약속을 받는 거예요. 마지막 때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곱 영이 뭐냐? 일곱 영이 뭐냐? 어? 일곱 영을 통해서 은혜와 평강을 누린다니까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곱 영에 관해서 사 장 오 절 말씀에 보니 계시록 사 장 오 절 말씀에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뇌성이 나고 보좌 앞에 일곱 등불 켠 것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그래요. 일곱 보좌 앞에 일곱 등불이 있어요. 등불이 한 개도 아니고 일곱 개나 있어요. 왜 있습니까? 뭐 때문에 있습니까? 보좌를 비추고 있습니다. 보좌를 밝히고 있습니다. 보좌로 가는 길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게 바로 일곱 영이라는 거예요. 일곱 영이라. 그 육신적인 등불이 아무리 서치라이트를 아무리 강력한 걸 일곱 개 아니라 칠십 개를 켠다 한다 하늘 보좌가 보입니까? 영의 세계는 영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지 그 육신의 불빛 가지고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저 하늘에다 아무리 쏜다 해서 그 뭐 하늘 보좌가 보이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영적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등불도 영적인 말이고 영도 일곱 영이라는 것도 영적인 말씀이에요. 일곱 영에 관해서 또 다른데 또 한 군데 말씀 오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오 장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어린 양이 섰는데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은 눈 일곱 눈이 눈이 일곱 개 있다는 건데 이 눈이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땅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할렐루야. 눈이 일곱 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등불이 일곱 영이라겠고 일곱 눈이 일곱 영이라겠으니까 눈이나 등불이나 영이나 다 똑같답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야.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이 절에도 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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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의 뭐라? 등불이라. 등불. 눈이 밝으면 온몸이 밝을 것이고 눈이 어두워지면 온몸이 다 어두워, 발도 어두워지고 모든, 모든 게 다 어두워지고 눈은 몸의 등불이다. 이렇게 우리의 신체에 눈이 등불이듯이 하나님의 대역사 속에서도 눈이 바로 등불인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이십구 장 십 절 말씀에 선지자들은 눈이라 그랬습니다. 선지자들은 뭐라? 눈이라 그래요. 선지자들은 눈이야.
눈뜬 선지자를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늘 보좌를 배울 수 있고, 어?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 일곱 영이라는 것은 일곱 눈을 가리켜 일곱 선지자를 가리키는 일곱 영의 역사를 통해서 마지막 때는 하늘 보좌를 밝히게 됐어요. 그래서 성경에도 우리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요. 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 말씀에 이것들을 증거하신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증거하게 하였노라. 내 사자를 보내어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증거하게 하였노라. 예수께서 직접 증거하신 게 아니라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증거하게 하였노라. 이것들의 증거를 들으면서 우리가 하늘 보좌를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이것들을 증거하시는 그 약속의 말씀대로 다시 오시는 주님을 우리가 주님과 하나님과 예수님 어린 양 보좌에 이르는 그 놀라운 그런 마지막 때에 구원을 이룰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이십이 장 이십 절 말씀. <clears throat> 이것들을 증거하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에게, 오늘 이 자리에 말씀 듣는 여러분들에게, 이 설교를 듣는 시청자 모든 분들에게 있을지어다. 기도하겠습니다.